안녕하세요, 풍부입니다. 와, 네, 오늘은 9월 7일, 네, 수요일입니다. 지금 6시 40분이 넘었는데요. 와, 이거 좀 예상을 제가 못했네요. 오늘은 아프리카 TV가 아니고, 예, 직접 이렇게 제가, 예, 영상 녹화를 하게 됐습니다. 지금 점검 시간이라고 하네요. 예, 4시부터 8시까지 점검 시간이라고 합니다. 제가 보통 그 시간 안에 6시에서 7시 안에 방송을 하기 때문에, 와, 오늘 아프리카 TV로는 방송을 좀 못하고 이렇게 직접, 예, 녹화를 통해서 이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조금 늦었습니다. 지금 날씨가 한 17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비는 이제 그쳤고요. 대신에 여전히 하늘은 구름이 많이 꼈고 흐린 날씨. 다만 낮 최고 기온은, 예, 좀 날씨가 맑아지면서 28도까지 올라간다고 하네요. 거의 여름 날씨에 근접한 그런 좀 날씨가 될 것 같습니다. 한낮의 기온이 높기 때문에 일교차, 예, 대단히 크죠. 거의 한 10도 이상 나죠. 11도, 12도 이렇게 나는 것 같습니다. 옷차림 같은 거 좀 주의를 해야 되겠습니다. 지금 살짝 미세먼지 수치가 좀 높더라고요. 미세먼지는 보통 초미세먼지가 나쁨 수준입니다. 예, 다만 미세먼지도 예보가 있는데, 예, 시간이 좀 지나면서, 예, 조금씩 더 좋아질 걸로, 예, 예상이 되네요. 그렇습니다. 화면을 조금만 조정을 하고 됐죠? 살짝 지금은 좀 쌀쌀하긴 하네요. 여전히 좀 잔향같이 남아있는 바람이 이렇게 좀 부는 것 같기도 하고요. 어제 저 같은 경우에는 태풍으로 인한 피해는 없었지만, 예, 그래도 다른 지역, 특히 남부 지역, 경상남도 쪽, 그 다음에 경상북도 쪽, 예, 좀 비 피해가 많았던 것 같아요. 태풍으로 인한 피해, 비 피해 좀 많았던 것 같습니다. 정말 그리고 안타까운 일이 좀 있었는데요. 와, 포항이었죠. 포항에서 일어난 주차장 침수 사고. 그게 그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비가 워낙에 많이 오다 보니까 주변에 하천이 범람을 해서 주차장으로 그 물이 휩쓸려 들어가서 주차장, 지하 주차장이죠. 그 지하 주차장이 완전히 잠기는 그런 사고가 있었죠. 그러니까 단지 주차장만 잠긴 게 아니고 인명피해가 있는 것 같습니다. 7명이 주차장으로 들어갔는데 주차장에 갇히게 되는 사고, 실종이 됐다가 제가 본 뉴스에 의하면 2명은 구조가 됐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나머지 5명은 실종된 상태이고, 향후 보도를 계속 이제 지켜봐야 되겠지만, 이렇게 좀 인명피해가 나게 된 게 좀 그 원인을 생각하면은 참 안타깝거든요. 여기에 그 아파트인데요. 지하주차장 가지고 있는 아파트인데, 아파트의 직원, 그러니까 아마 경비원인 것 같습니다. 경비원이 새벽 일찍 출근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어제 당일날 태풍이 이제 이렇게 몰아치기 시작할 즈음에 새벽 4시경이죠. 그때 출근을 해가지고 바로 방송을 했다고 합니다. 안내방송. 워낙에 태풍 피해가 우려되는 그런 지역이고, 태풍의 경로가 그쪽으로 이제 이렇게 이동될 거라는 거를 뉴스를 통해서 잘 알고 아마도 피해를 최대한 막아보자는 취지였을 것 같습니다. 안내방송을 하는데 차량 이동에 대한 안내방송을 하죠. 처음에는 뭐 놀이터에서 주차장, 그러니까 놀이터 주차장에 주차되어 있는 차량들은 침수가 우려되니 차량 이동을 하라, 뭐 이런 안내.
아직 지하주차장은 뭐 괜찮다, 뭐 이런 이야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문제는 그로부터 시간이 얼마 흐른 뒤에 지하주차장도 침수가 우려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차량을 빼는 게 좀 안전하겠다. 차량 이동에 대한 당부를 했던 거죠. 아마도 그러고 나서 그 경비원이 순찰을 나갔던 것 같아요. 그럼 더 이상 이제 안내 방송은 하지 않고 순찰을 나갔는데, 그 순찰하는 시간 동안 또 다른 직원이 안내 방송을 계속했던 것 같습니다. 아마 주차된 차량에 대한 이동을 또 이야기하는 거였겠죠. 이른 아침이긴 하지만 뭐 5시, 6시 그런 시간이긴 하지만 사람들이 또 본인 소유의 차량을 지키겠다는 심정으로 지하주차장으로 내려갔겠죠. 그래서 어떻습니까? 네. 자, 여기서 이렇게 경로를 잠깐 바꿔주고요. 네. 그 지하주차장에서 말이죠, 처음엔 차를 빼려고 갔는데 하천이 범람을 한 거예요, 주변에서. 그래서 순식간에 지하주차장이 빗물과 하천의 범람으로 완전히 잠기게 된 거죠. 그래서 거기를 빠져나오지 못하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게 하나의 사건화가 되는 거고요. 사람들이 여기에 대해서 또 여러 가지 해석을 내놓는 거죠. 첫 번째는 그런 겁니다. 여기에 대한 그 아파트 관리사무소에 대한 질책이 좀 이어지죠. 왜 그렇게 무분별한 안내를 했는가? 그 안내만 없었더라도 차량만 침수될 뿐 사람의 생명을 앗아가지는 않지 않았겠는가 라는 비판이죠. 반면에 또 그런 것도 있습니다. 아파트 관리사무소 입장으로는 그 주민의 재산도 보호해 줄 수 있도록 도움을 줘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 한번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면 간단합니다. 아파트 구조에 대해서 제일 잘 알고 있는 관리사무소에서 침수 피해 등 뭔가 자연재해로 인해서 생기는 어떤 주민들의 재산상의 피해, 그것을 막기 위해서 관리사무소 측에서 뭔가 조치를 취해야 되지 않나, 이런 이야기들을 평소에 많이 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따지고 보면은 일종의 사명감 비슷한 겁니다. 아, 꼭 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 참 그게 그렇죠. 그런데 일종의 마치 이게 원인 제공식으로 이야기가 이어지게 된 거죠. 사실 의도는 없었는데, 당연히 사람을 다치게 할 의도는 없었겠죠. 차량만 이렇게 이동시키려고 하는 의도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게다가 그렇게 아침 일찍 새벽에 일찍 나온 사람들, 차를 빼려고 나온 사람들은 또 심지어는 부지런하기까지 했잖아요. 잠에서 깨어 있었던지 아니면은 취침 중이었는지는 모릅니다. 안내 방송을 듣자마자 관리사무소의 안내대로 차량을 이동시키려고 했던 거죠. 지금 현재는 제 생각이겠지만, 이거는 제 개인적인 의견이긴 하지만 관리사무소 측이 책임이 있다 없다, 그러니까 처벌받아야 된다 아니다, 좀 현재도 의견이 분분한 가운데 좀 따져볼 게 있는 거죠. 고의나 과실이 있어야 되는데, 따지고 보면 고의는 없어 보이긴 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과실 여부, 좀 따지게 되겠죠. 그런 상황에서 당연히 물이 잠긴다면, 아파트 지하 주차장이 물에 잠겼을 때 그 속도, 물이 차오르는 속도, 그 다음에 그 공간상의 어떤 피난의 어려움, 이런 여러 가지 요소들을 종합적으로 판단을 했을 때, 사람이 거기에 들어갔을 때 충분히 거기서부터 빠져나오는 게 가능했는가 또는 가능하지 않았는가, 사람의 피해가 예상이 됐는가, 일반적으로 사람이 그런 환경에서 쉽게 벗어날 수가 있는가, 그리고 사회의 통념에 가까운 그런 안내를 했던 것인가. 좀 여러 가지 요소를 고려를 할 수밖에 없다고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거든요. 아무리 의도 자체가 좋은 의도라고 해도 객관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보편적으로 그런 조치를 내릴 수 있는가, 이런 것도 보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물론 목적은 본인들의 이야기처럼 이런 차량이라는 재산, 주민들의 재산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런 조치를 취한 걸로 그렇게 이야기되고는 있지만, 과연 그 상황에서 그런 안내방송을 하는 것 자체는 또 맞는가, 이런 거를 종합적으로 이제 따져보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참 이게 도저히 지하 주차장이 침수가 돼가지고 그 주차된 차량 자체를 이동시키는 게 불가능했다면 그런 안내방송 자체를 또 해서는 안 되는 거고요. 만약에 그 이동 자체가 가능했다면 안내방송을 또 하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아마도 판단하는 당국의 판단, 그런 상황들을 결국은 판단을 받아보게 될 겁니다. 조사가 이어지겠죠. 문제는 그 조사를 받는 그 과정 자체가 험난하다는 거죠. 아마도 의도 자체는 좋았던 걸로 보이는데, 그러니까 고의는 없어 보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과실 여부. 우리 법에서는 고의뿐만이 아니고 과실에 따라서도 어떻게 한 조치에 대해서 뭐 문제를 제기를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게 가장 좀 큰 문제로 보이네요. 하여튼간에 좀 이런 피해 복구 작업, 그렇게 실종된 사람들을 좀 잘 좀 또 이렇게 찾아내고 좀 안전하게 후속 조치가 이어질 수 있도록 좀 그런 처리들이 잘 이루어졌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예, 걷는풍부 오늘 방송은 조금 일찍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추석이 다가오는데요. 예. 추석까지 또 건강하게, 또 운동도 또 열심히 하면서, 이렇게 다가올 추석, 그 전이긴 하지만, 좋은 시간들을 좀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